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천이십삼 대 오십팔 park hang seo 매직은 계속된다. park hang seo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대표팀은 이십 일 한국 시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두바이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아시아 축구연 맹 AFC 아시안컵 십육 강전 요르단과 경기에서 정규 시간과 연장전에서 일에서 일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다. 결국 승부차기 접전에서 사에서 이로 웃으며 팔 강 진출에 성공하며 park hang seo 매직을 이어갔다. 다시 한번 park hang seo 매직으로 팔 강까지 진출한 베트남은 팔 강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일 본의 승자와 맞붙는다. 베트남의 역대 아시안컵 최고 성적은 이천칠 년에 기록한 팔 강이다. park hang seo 감독과 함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베트남이 다시 한번 기적을 만들 수 있을지 주목된다. 경기 초반은 베트남, 요르단 모두 탐색전을 펼쳤다. 무리한 공격보다는 신중하게 기회를 엿봤다. 탐색전은 오래가지 않았다. 요르단은 신체 조건 우위를 살려 상대를 압박하고 베트남은 빠른 스피드를 통해 골사냥에 나섰다. 전반 십칠 분 요르단은 칠 번 요세프 알라와수데가 노마크 득점 찬스를 잡았으나 제대로 때리지 못했다. 이어 전반 십구 분 요르단이 아셈바키시 페널티박스 안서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으나 허공을 향했다. 요르단의 파상 공세가 이어져 다 베트남 선수들은 몸을 날려 육탄 방어에 나섰다. 오랜만에 역습 찬스를 잡은 베트남은 도홍동이 페널티박스 안 서공을 잡았으나 오프사이드가 선언됐다. 잠시 소강 상태가 이어졌다. 베트남이 다시 공격에 나섰다. 전반 이십팔 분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찬스를 잡았다. 정일영 번흥우행 콩푸엉 이 키커로 나서 날카롭게 올렸으나 아메르 사바하의 선방에 막혔다. 전 반 삼십 분 도안반 하우가 돌파를 시도했으나 요르단이 거친 플레이에 막혔다. 전반 삼십사 분 베트남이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잡았다. 콩푸엉이 올려 준 크로스를 반하우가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잡아 왼발 슈팅으로 연결했다. 사바하가 몸을 날려 가까스로 막아냈다. 베트남 팬들의 탄식이 경기장을 채웠다. 균형을 깬 것은 요르단이었다. 전반 삼십팔 분 바하 압델라만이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키커로 나서 정확한 킥으로 베트남의 골문을 흔들었다. 베트남은 전반 사십삼 분 도홍동이 과감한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으나 상대 골키퍼에 다시 무산됐다. 결국 전반은 그대로 요르단이 일에서 영으로 앞선 채 마무리됐다. 베트남은 이대로 물러서지 않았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베트남은 더욱 매섭게 몰아치기 시작했다. 화력에 불이 붙기 시작. 한 베트남은 후반 육 분 응꾸엔트롱 홍이 올려준 크로스를 꽁푸엉이 오른발 로 마무리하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다. 동점골 이후 베트남은 일방적인 공세를 펼쳤다. 한반 덕과 꽁푸엉이 연달아 위협적인 슈팅을 날렸다. 국 은옷을 입은 베트남 팬들은 베트남 골엔 을 외치며 힘을 더했다. 하지만 요르단도 그대로 무너지지 않았다. 수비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 내며 베트남의 공세를 막아냈다. 요르단은 후반 이십오 분 바하셰이프를 교 채 투입하며 변화를 줬다. park hang seo 감독 동점골의 주인공 꽁푸엉을 빼고 우옌티엔린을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졌다. 베트남은 후반 남은 시간 내내 거칠게 요르단을 몰아쳤다. 하지만 상대의 두터운 수비를 이겨내지 못해 다 요르단 역시 골을 만들지 못하며 전후반 정규 시간 구십 분이 종료됐다. 연장 전후반 베트남과 요르단 모두 팽팽한 승부를 펼쳤다. 양팀 모두 적극적으로 교체 카드를 활용하며 추가골을 노렸지만 잘 풀리지 않았다. 골키퍼들의 선방과 결정력 부재가 이어지며 무의미한 공격이 이어졌다. 양팀 응원단은 요르단과 베트남을 외치며 자국의 승리를 기원했다. 결국 연장전까지 승부를 가리지 못한 베트남과 요르단은 이번 아시안컵 첫 승부 차기에 돌입했다. 양팀의 첫 키커들은 모두 골문을 흔들었다. 하지만 요르단의 두 번째, 세 번째 키커가 연달아 실패했다. 결국 베트남은 마지막 키커 브이티엔 둥이 킥을 성공시키며 팔 강 고지에 입성했다. 외게드 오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두바이 아랍에미리트는 박 준영 기자 에스오유엘 일영일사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씨오피와이알아이 지에이치티에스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오에스이엔 무단전제 및 배포금지.